아, 이거 이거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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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진짜 얘는 짜증나게 하는데 뭐가 있어.
제 거 드릴까요?
음, 괜찮아. 아, 김밥을 이렇게 그렇게 먹어야지.
Code blue, code blue, E R G S, code blue, code blue, E R G S, code blue, code blue, E R G S, code blue, code blue, E R G S.
머리 끓이길 잘했다 근데.
인생 뭐 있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지.
엄마 늘 말했어. 먹는 건 푸짐해야지. 그래서 손 큰 진 비빔면. 아낌없는 재료로 맛은 벅차고 양은 그득해. 오뚜기 진 비빔면. 오뚜기. 아, 매력있다.
떠들기만 했는데 벌써 이 시간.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우리들의 짜릿한 이야기는 이제야 오픈! 크게 열리는 탄산 러쉬. 크러쉬.
쭉 싱글로 살까 했는데 켜졌다! 여섯 식구 먹여 살리는 중. 어항 하나 보러 왔다가 집에 아쿠아리움 생겼다. 나의 취향 만능 알리 알리익스프레스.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진한 짜장에 킥이 다른 짜술엔 풍미까지 진하게. 우와.
역시 짜수렌 이름값 좀 하네. 오뚜기.
인간은 주로 먹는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세 가지. 그리고 소화한다. 위 상부, 하부, 소장에서 삼 단으로 삼 단 맞춤 소화. 이제 소화는 삼 단 캡슐이다. 다제스.
방콕이 내게 남긴 것.
고소 맛있어.
응? 고수 더 주세요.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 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이런 건 어렵게 찾을 필요 없고, 이건 줄 설 필요 없고. 이제 쉽게 쉽게 살 거야.
언제 뭐 어렵게 사셨나?
짧은 인생 더 짧아지고 싶어?
짧은 인생을 좋은 것으로 컬리.
빛나는 아침 아무것도 안 해도 기분이 좋아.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롤이 만나 빠르게 오래오래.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Merge Aesthetics.
이거 다 너 주고 싶어.
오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면 금융부터 백 퍼센트 포인트 당첨까지. 오늘의 혜택, 오늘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다 받으러 와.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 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삼성화재는 이상하기로 합니다. 사고를 해결하는 그 이상. 자동차를 케어하는 그 이상. 지키다 일상. 꿈꾸다 그 이상. 삼성화재.
Drove the darkness away, and nobody here knows.
어떤 게 멋있어?
멋진 사진이 많지만 두 번째 사진이
티가 나나봐. 너 짚고 빠진 티 내 취향 저격 티즐. 달콤한 입맞춤 향긋한 향기도 내 취향 디즐.
My 취향 저격 디즐.
Mister Hayes, you gave up racing.
브래드 피트.
You're bankrupt. Anything you wish you'd done differently?
야, 탑건 매버릭 감독 작품. 스크린이 서킷이 된다. 에프원 더 무비 유월 이십오일 극장 대개봉.
아, 힘들어. 닭가슴살?
난 올프로틴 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어, 신혜, 이거 먹어.
어, 이것도 먹어볼래.
당 제로, 락토프리, 아르기닌까지 균형 잡힌 단백질을 채우다.
뉴케어 올 프로틴.
넥스트.
이어서 뿅뿅 지구오락실 쓰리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이천이십오 년 여름 달릴 준비 됐어? 발로 달리고 눈으로 tvN 달리고 발로 눈으로 같이 달려. tvN 이공이오.
라이브와이어 섭외력이 이 정도라고?
프로그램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비행기 타고 온 거잖아요.
국내 라이브 쇼에서는 처음 공개하는 무대예요. 일 회 해봤는데 재밌네요.
지금은 수학 시대다. 수학을 잘하기로 소문난 뉴 페이스 분들.
여러분들을 수능을 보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목표는 이 등급.
말도 안 돼. 수능.
이거 우리가 해도 되는 거야?
자, 그렇지.
목표는 뭐예요? 우승이에요?
피 끓는다 이거.
알쭈꾸미.
아우, 엄청 커.
붙어라, 붙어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언니 좀 치면 안 돼. 에헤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헤이, 기계야, 기계.
<laughs> 재밌는데요?
이따 밤에 잠깐 볼까요?
밤에는 왜요?
별이 밤에 뜨니까. 엄만 이제 엄마만 잘 챙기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서영 선배, 아, 벌써 귀국한 거예요?
잘 지냈어?
바다가 허락해야 열린다. tvN 인간극장 울릉도는 나의 꿈. 울릉도 흑염소의 아버지 홍성호.
신비롭고 귀한 울릉도 특산물 마가목 먹여 키운 울릉도 흑염소.
이렇게 마가목을 먹여야만 우리 애들이 털에 윤기가 돌고 건강해집니다. 이게 일 년 버티는 건강의 비법입니다.
해발 육백 미터 고지대 흑염소와 동고동락 홍성호의 울릉도 흑염소만 백 퍼센트. 여기에 익모초, 흑마늘, 인진, 야관문 등 모든 원료 백 퍼센트 국내산. 특허 제조법으로 더욱 진하게 세 배, 세 배 더 진한 흑염소 진액. 울릉도를 비롯 포항, 동해 쪽에서는 철마다 내려 마시는 바로 그 유명한 울릉도 흑염소. 중년 이상 여성들에게 고단백 영양 보충 울릉도 흑염소.
다르다.
건강에는 저기서 신경 쓰는 분 역시 울릉도 흑염소.
와, 다르네.
오직 홍성호와 울릉도 농장인들이 합심해 키워낸 백 퍼센트 울릉도 흑염소. 재탕, 삼탕 없이 단 한 번만 내리 세 배, 세 배, 세 배 더 진한 홍성호 울릉도 마가목 흑염소 진액. 한 분이 다 드실 이천백 밀리리터 분량 한 박스 칠십만 원, 육십만 원, 오십만 원도 아닌 첫 출시 할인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에. 잠깐, 울릉도 흑염소 세포 체험 기회. 세포 드셔보시고도 다르다고 못 느끼신다면 백 퍼센트 반품환불 보장. 빨리 체험 세포부터 드셔보세요.
울릉도 흑염소 만세!
티가 나나 봐 너 짙고 빠진 티 내 취향 저격 티즐. 티즐.
엘엑스가 잘하는 일은 오늘과 내일을 잇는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멋진 미래에 당신을 잇게 하는 일. 일상생활과 첨단 기술을 지금 세대와 다음 세대를 잇다, 잇다. 사람을 향한 미래, 엘엑스.
천구백구십구 년 캐나다엔 세상을 놀라게 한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리지널 아이스캡의 탄생이죠.
And me. Since ninety-nine.
Canadian Soul Drink, Tim Hortons Ice Cap.
맛 좀 아는 사람들. 요즘엔 칼빈면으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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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새로 나온 배홍동 칼비면. 배홍동 칼비면. 한 칼 더.
비맥스 제트는 집 앞 옆 뒷마트에 없고 전국구 온라인 쇼핑몰에 없고 유명한 직구몰에도 없는데 약이니까 약국에만 있다. 오종이나 있다. 고함량으로 있다. 활성형 비타민 B가 있다. 비맥스 제트! 피로회복 제대로 제트로. 설명은 약사님께.
완전 빠졌어요.
나한테?
아니요. 밀가루가. 밀가루 빠진 지구식단 두유면으로 좋아하는 면을 마음껏. 음. 당신의 식탁에 지구력을. 풀무원 지구식단.
엄마 늘 말했어. 먹는 건 푸짐해야지. 그래서 손 큰 진 비빔면. 아낌없는 재료로 맛은 벅차고 양은 그득해. 오뚜기 진 비빔면.
오뚜기.
아, 매력있다.
생맥주 캔. 따는 순간 솟아나는 부드러운 거품. 더 완벽한 생맥주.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컬러만 잘 골라도 하루가 달라진다. 푸른 밤 눈만 말똥말똥하다면 파란색 베러, 베러레스트. 맛있어서 good, 건강해서 베러, 베러.
떠들기만 했는데 벌써 이 시간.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우리들의 짜릿한 이야기는 이제야 오픈! 크게 열리는 탄산 러쉬. 크러쉬.
라이프는 독창적, 스타일은 독보적. 누가 봐도 another class. 그런 사람들은 아파트에 안 살 것 같아. 에피트에 살 것 같아. 에피트.
끝났다, 끝났어. 야, 이따가 싹 얼음 얼음잔에
더위를 싹 날려버릴 이 소리. 진짜가 되는 시간. 카스.
여행. 한때는 설렘 가득한 모험이었지만 이제는 사람에 치이는 관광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이 멋진 세상, 여행은 계속되어야 하기에 에어비앤비가 숙소를 넘어 체험을 소개합니다. 유명한 셰프와 라멘을 만들고 명성 있는 베이시스트와 재즈 공연을 감상하거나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팀의 전문가와 함께 둘러보세요. 그냥 관광 말고 체험하는 여행.
분주했던 하루가 청정하게 사라진다.
강력한 리얼 탄산 백 퍼센트. 이 맛이 청정 라거다. 테라.
비맥스 제트는 집 앞 옆 뒷마트에 없고 전국구 온라인 쇼핑몰에 없고 유명한 직구몰에도 없는데 약이니까 약국에만 있다. 오종이나 있다. 고함량으로 있다. 활성형 비타민 B가 있다. 비맥스 제트! 피로회복 제대로 제트로. 설명은 약사님께.
이마를 턱, 무릎을 턱, 말문이 턱. 그토록 기다려온 터키의 컴백. 대체 불가한 담백함에 풍미까지 먹을수록 빠져드는 터키의 매력. 터키 컬렉션 서브웨이.
U S Polo A S S N.
그때 그 여행 또 가고 싶다. 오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면 우대금리에 가입 축하 선물까지. 오늘의 혜택, 오늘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같이 할 거지? 맛있는 거 먹으니까 또 생각난다. 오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면 금융부터 농축산물 할인까지. 오늘의 혜택, 오늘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늘 꼭 들어와.
세이세르프. 깊이를 더하고 싶다면 듀얼 모노폴라. 자극 걱정을 낮춰주는 아이씨디 쿨링. 이런 고주파를 원한다면 세르프라 말해요. 세이 세르프.
빛나는 아침 아무것도 안 해도 기분이 좋아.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롤이 만나 빠르게 오래오래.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Merge Aesthetics. 생맥주 캔. 까는 순간 솟아나는 부드러운 거품. 더 완벽한 생맥주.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케이비 다이렉트와 함께 산다는 건
유병정수 시대라는데.
우린 걱정할 거 없어.
케이비 다이렉트 건강보험, 자동차부터 건강, 생활까지 일상을 지키는 힘.
케이비 손해보험 이거 봐, 네 거야.
다이렉트.
여름을 가장 시원하고 짜릿하게 즐기는 방법. 백만 리터의 물폭탄과 함께 폭발하는 비트, 글로벌 탑 디제이들의 화려한 공연이 폭발하는 순간, 에스투오 코리아 칠월 십이일에서 십삼일 서울랜드.
내 집 마련? 경기도에서는 이제 지적으로 삽니다. 지분 적립으로 삽니다. 지낸 만큼 적립하는 지에이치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 지적인 내 집 마련의 시작. 지에이치 경기주택도시공사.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화장품보다 세포랩을 먼저 바르거라. 피부가 건강하면 무엇이든 마술이니. 피부를 바꾸는 세포랩 바이오제닉 세포랩.
뜨거운 지중해를 주름잡는 시어서커 소재로 시원서커. 몸에 붙지 않아 쾌적한 냉감 시어서커 소재. 시원해서 시원서커. 케이투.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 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남은 수명 길어야 삼, 칠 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애군 다 막을게.
무슨 꿍꿍인 거야 도대체.
첫사랑.
시작.
Fifteen.
여기 왜 왔습니까, 영지의원?
어떤 토끼 한 마리.